네, 뭐 이제 조금 진행이 되다 보면 우리가 이제 조합원들 그 뭔가 여러 가지 것들을 해야지 아파트를 온전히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조합원들이 뭐 분양 신청을 꼭 해야 되나요? 이 책에 보니까 뭐 그런 내용이 좀 있던데.
네, 그 분양 신청을 안 하시면 현금 청산 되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 신청은 꼭 하셔야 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재개발 재건축을 보시면 재개발은 평균적으로 한 십삼 년 입주까지 걸리고 재건축 같은 경우에 한 십 년 걸린다고 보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실제로 이제 뉴타운들 진행되는 거 보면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걸려서 이제 막 입주하는 데들 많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에서 날아오는 게 너무 많아요, 우편물이.
아.
그래서 그 보면은 쓸데없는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것들을 잘 보지 않다가 조합원 분양신청 관련된 통지를 놓치셔서 분양신청 못 하시는 사례들이 있거든요.
네. 음. 어. 아, 있어요?
그래서 강남 재건축 같은 데들도 현금 청산 당한 사례들이 가끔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분양신청을 못 하셔서.
어. 음.
그래서 이 절차를 꼭 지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분양 계약 절차가 또 별도로 있는데 이때도 분양 계약을 꼭 하셔야만 또 입주권을 받으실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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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약 두 개를 놓치면 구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구제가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분양 신청 절차를 다시 진행하는 조합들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때는 정말 이제 그, 어, 반드시 분양 신청을 또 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합 설립 동의까지, 예, 신경 써서 하셔야 이제 조합원 입주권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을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간혹 이제 그 분쟁이 되는 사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분양 신청 통지를 그 좀 그 누락을 하셔서, 예, 놓치셔서 그래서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을 못 하시는 경우는 사실 방법이 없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놓쳤을 때. 예. 음. 음.
뭐 예를 들어 근데 해외에 가 있거나 아니면은 조합에서 뭐 이런 그 조합원 분양 신청 통지를 좀 안 했거나, 아니, 누락했거나 뭐 이런 경우에 또 구제받으실 수 있긴 한데, 근데 그 어쨌든 간에 조합원 분양 신청을 안 하시면은 이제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조합원 분양 신청 통지는 잘 받으셨는데 이 공유 조합원인 경우가 있어요.
아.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명이 한 물건을 공유하고 있으면 입주권이 하나밖에 안 나오고, 예, 그리고 그 중에 이제 대표 조합원을 선정을 해서 그분이 분양 신청을 또 하셔야 되는데, 이게 상속인들 간에도 그 서로 사이가 나쁜 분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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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밖에 안 나와요? 어. 음. 음. 그쵸.
그러면은 그 대표 조합원 자체를 <laughs> 선임을 안 하시기 때문에 아, 그 분양 신청을 못 하셔서 현금 청산이 되신 사례들도 있어요.
아.
예.
어.
그렇거나 아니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물권자들이 있어요. 그 한, 한 구역에 여러 개 갖고 계시다가 그 중에 일부를 양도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서로 이제 다섯 채를 다 모르는 사람이 갖고 있는 경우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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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되면은 서로 공유, 그러니까 입주권은 하나를 공유하게 되는데 공유자가 누군지 연락도 할 수 없고 알 수도 없거든요.
네. 음. 음.
음.
예, 그런 사례들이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대표조합원 선임을 못 하셔서 분양 신청을 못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사례들 관련해서는 종종 이제 소송으로 가는 사례들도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아. 근데 방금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부분이요. 한 명이 여러 채의 물건을 갖고 있을 때는 이게 그 입주권이 하나가 나오는 건가요?
네. 네, 원칙적으로 세대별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세대별 재건축 재개발 동일하게 다.
네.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제 뭐 명의 변경을 좀 하신다거나 그렇게 됐을 때는 각각 또 분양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내가 그 같은 구역에 여러 채를 갖고 있어도 하나의 분양권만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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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네. 보니까
그게 전문 용어로서는 권리 산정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죠?
아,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랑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좀 다르다는 거야?
이게
아,
음.
헷갈리시는데 권리산정 기준일은 이제 쪼개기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기
음. 어,
어.
때문에 이 한 채를 여러 채로 만드는 거. 예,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 숫자를 늘리는 걸로 보시면
네.
갑자기 막 건물 짓고 뭐 이런 거.
되고, 예, 이제 조합 설립 기준으로 해서 다물권자를 좀 이렇게 보는 거는 한 세, 한 세대에서 여러 채 갖고 있다가
네. 음.
아,
이 양도를 이제 각각 다른 사람들한테 했을 때 뭐 이런 때도,
음. 음.
쪼개기는 아니네, 그건.
예, 쪼개기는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요거는 좀 구분을 하시는 게.
어. 그럼 오래전부터 여러 채 갖고 있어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예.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 이거를 이제 소유권을 좀 분리를 하신다거나 일부는 또 공유로 만들고 단독으로 만들고 뭐 이런 형태로 하셔서 소유권을 좀 분리를 하셔야 이제 입주권의 개수를 늘리실 수가 있죠.
어. 네. 음. 이건 네. 음. 요건 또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 뭔가를 하셔야 되는 거네요.
네.
팔든 증여를 하든.
근데 좀 그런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대표 조합원을,
음. 음.
네.
음.
대표 조합원 지위를 바꿀 수는 없나요? 한번 정해지면?
아, 아니요, 바꾸실 수 있어요.
음.
이거는 예, 공유조합원들이
아, 있어요.
음.
동의하셔서 그냥 선정을 하시면 되고, 또
오,
음.
많이 물어보시는 거는 대표조합원만 그 조합원 입주권 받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맞아요. 많이 물어봐요. <laughs>
에...
그냥 조합원으로서의 권리만 대표로 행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음.
아, 합의를
네.
그건 예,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면 변경할 수 있네요. 네.
그 일만 하시는 거네요, 그냥.
예. 예, 그렇죠.
<laughs>
이게 총회에 뭐 참석하시거나 뭐 이런.
네.
<laughs>
한 사람 권리만 준다는 뜻 같아요.
어.
예, 맞아요.
네, 네.
어.
예.
그러면은 하나만 좀 더 부가적인 질문드리면 재개발 안에서 뭐 여러 개의 가- 물건을 갖고 있어요. 근데 하나를 받을 때 그걸 뭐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 채를 갖고 있으면은 나의 권리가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사업시행, 예, 예.
권리가액.
권리까지
그러니까
음,
높여지겠죠.
그렇죠.
높아지는 거구나. 네.
권리가의 범위 내에서 뭐 한 채를 받거나 이제 그 뒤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두 채를 받거나, 예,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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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니까 조합원 동의도 꼭 하셔야 되고 신청도 꼭 하셔야 되고 그 분양 신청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계약까지 꼭 하셔야 현금 청산 당하지 않을 수 있다. 네, 굉장히 좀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고요. 조합원 입주권 갖고 있으면 이제 이사 가야 되잖아요.
네, 네.
저희도 최근에 좀 안타까운 상담 사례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대체주택을 또 언제 취득하냐에 따라서 좀 다르던데 이 대체주택과 관련된 세금은 어떻게 좀 나눠져 있나요?
이 대체주택을 잘못해가지고, 예, 비과세가 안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것이 대체주택 취득 시기가 중요한데, 예, 취득 시기가 이게 지금 일 주택을 가진 자가 조합 설립 인가 나고 사업시행계획 인가가 떨어지면 사업시행계획 인가일 이후에 취득을 해야 되거든요.
취득 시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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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체주택 취득을.
네.
통상적으로 관, 관리처분계획 인가일 이전에 취득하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처분, 여기 취득 시기 제한까지는 없다고 보여져요.
네. 네.
그러니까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취득을 해야 된다. 첫 번째.
음, 음.
두 번째는 대체 취득을 취득했으면은 일 년 이상 여기에 들어가서 무조건 거주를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조정, 예, 예, 조정 대상 지역 따지지 않습니다.
어, 일 년 이상이요. 음, 음.
이거는.
아, 네.
네, 무조건 전국 모든 대체주택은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준공 떨어지고, 이게 재개발 재건축된 것이 준공 떨어지고 삼 년 안에 이사를 가서 이 재개발 재건축된 집으로 이사 가서 여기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요.
음. 네. 어.
또, 예, 그리고 삼 년 안에 대체주택을 양도를 해야 됩니다.
어, 네. 음. 아, 해야 돼요.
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요건이 있는데 이 대체주택을 취득할 때에 재건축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되는 집 한 채하고 대체주택하고 두 채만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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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집 중간에 껴있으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네. 뭐 시골집 뭐 이런 거 소형 이런 거 상관없이 아.
예, 물론 세법에서 일시적 이주택이라든지 특례주택 허용되어 있는 것은 괜찮아요.
음. 아, 그건 괜찮고. 예.
상속주택이라든지 장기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특례주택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예, A, B, C를 갖고 있는데 B, A, B를 갖고 있는데 C를 새로 취득을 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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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B를 팔았어.
아. 네.
그 다음에 A, C가 되잖아요.
네.
그래도 대체주택 취득할 때 이주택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비과세를 못 받아버립니다.
음. 아.
그래서 대체주택을 취득할 때는 재건축 재개발되고 있는 집 한 채와 요것하고 두 채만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집이 있다면 양도 후 취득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 대체주택의 비과세 요건은 주택을 어느 걸 사냐에 따라 다 다르잖아요.
음. 네.
내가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을 사서 또는 분양권을 사서 완성된 집에서 살고 일 년 이상 살고 팔아도 돼요.
네. 음. 네.
근데 내가 일반 집을 샀는데 요게 재개발 재건축이 돼가지고 입주권으로 바뀌어버렸어.
네. 네. 네.
그럼 입주권으로 바뀐 상태에서는 대체주택이 안 돼버려 또.
아, 한 번 그 동일한 시기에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구나.
네, 네. 아니 양도 시점에서는 주택이야지.
예. 아, 양도 시점에서.
예, 입주권으로 변환된 시점에서는 또 비과세가 안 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또 요건들이 또 있으니까 그건 저런 걸 다 검토를 하셔서 하시되 제일 중요한 거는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취득해라.
어. 음. 네. 음. 음.
이게 취득 시기 위반이 제일 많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대체 취득일 현재 지금 재개발 재건축되고 있는 집 외에는 다른 집이 없어야 된다.
예. 음. 네. 네.
그 다음에 거주를 언제부터 시작되느냐면 준공 떨어진 다음에 거주하면 안 돼요.
음, 음.
준공 떨어지면 이 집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데 여기 가서 살면 안 되죠.
네. 네.
그게 준공 전에 입주해서 일 년 이상 거주를 반드시 해라.
네.
예, 이 요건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기본적인 요건만 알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고객도 사업시행 인가를 이전에 사셔가지고 예, 되는 줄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걸 놓치셔요. 많이 놓쳤어요. 맞습니다. 먼저 미리서 예, 조합 설립인가 떨어지자마자 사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예. 예. 음. 맞아요.
네.
예. 요즘에 최근에 그 육억 원까지밖에 서울에 대출이 안 되잖아요.
네.
최근 좀 부동산 업계에서 그 좀 이슈가 됐던 게 어떤 가, 자, 강남 재건축 단지 시공사가 좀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이주비 대출이라는 게 정부에서 해주는 게 있고 그 은행에서 해주는 게 있고 조합 자체적으로 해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조합 자체에서 해주는 이주비 대출을 무제한으로 해주겠다. 그리고 이 대출금으로 주택을 사도 된다.
네.
대체 취-, 대체주택 취득해도 된다. 이렇게 정말 안내문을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기사화도 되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그럼 여기 말에 따라서 산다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으려면 파셔야 되네요.
네.
단기간에.
그렇습니다. 지금 준공 떨어지고 삼 년 안에는 완전히 대체주택은 팔아야 돼요.
예. 네.
그 기간만 이 주택을 허용해 주는 거니까.
음. 음.
이것도 세제 혜택이 굉장히 큰 거예요, 사실은.
아, 그쵸.
예, 이게 여기서 가격 상승이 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대체주택 취득하신 분들은 전부 다 가격이 올라 있어요.
예, 올라갈 수도 있는데. 네. 음. 네.
예, 그래서 둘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두 채를 그렇게 갖고 있으면서 비과세를 둘 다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세제 혜택이 엄청 큰 거예요.
음. 엄청 큰 거네요.
네, 그래서 요건을 정확히 따지셔야 됩니다.
예. 네, 오늘 말씀해주신 사업시행 인가일과 그 기간 같은 거 잘 지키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좀 법령적으로 많이 물어보시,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뭐 무허가 건축물이라던가 뭐 상가, 뭐 도로 뭐 이런 거 입주권 나오나요?
네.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네.
그거 좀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나요?
이 특수입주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주택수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사실은 세금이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을 좀 많이 찾으시긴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상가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무허가 건축물은 원래 허가를 받지 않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여기다 입주권을 준다.
음. 네. 음.
좀 그, 어, 형평에 반할 수 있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주 오래된 주거용 무허가 건축물이 있어요.
네. 음. 아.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예외적으로 입주권을 주거든요.
음. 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례마다 다 달라요.
음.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이전부터 있어야 되고, 그리고 주거용으로 사용해야 되고, 여기다가 이제 조합에서 무허가 건축물 뭐 이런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입주권 주겠다, 예, 분양 자격 주겠다, 이런 내용이 정관에 있어야 돼요.
음. 음. 네. 네. 음. 음. 아, 정가네요.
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조합마다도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조합원 자격까지 주는 데도 있고 또 조합원 자격은 안 주고 분양 자격만 주는 데도 있고 또 국공유지 불하를 받아야, 무허가 건축물은 대부분 국공유지 위에 있기 때문에 국공유지 불하를 받아야만 또 분양 자격을 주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게 단독주택 재건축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방배동 같은 데는 단독주택 재건축이거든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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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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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이런 데는 사실 그 현황으로 보면은 재개발이랑 구분이 안 돼요.
음. 네.
근데 이런 곳에 이제 무허가 건축물은 어떻게 되냐, 별도의 규정이 없기 때문에 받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그 무허가라는 거는 사실 등기가 없는 거잖아요.
음.
허가를 못 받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거래를 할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겠죠. 예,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무허가 건축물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대장상 확인할 수 있는 무허가 건물 확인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음, 음. 음. 네. 네. 뭐 재산세 내고 이런 걸로 안 되나요?
어, 이제 재산세를 부과를 하려고 이제 건축물 대장을 만드는 거니까 무허가의 경우에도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무허가 화-, 건물 확인원이 있죠.
네, 예. 네. 음. 어, 해당이 되고. 음. 네.
그래서 그거 보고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 이 경우에도 가서 직접 보셔야겠죠.
음. 음.
왜냐하면 주거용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무허가 같은 경우에는 막 상가로 쓰시고 이런 경우들도 많거든요.
음. 어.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잘 보셔야 되고 또 멸실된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A라는 곳에 무허가 건물을 확인원 보고 사셨는데 건물이 없고 B라는 곳에 예, 있는 사례들도 있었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잘 보셔야 되고, 뭐 이게 없다라고 하면은 항공사진이나 뭐 아까 말씀하신 세금 낸 거나 공과금 낸 거나 이런 걸로 밝히셔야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더 낮게 거래가 되고 이제 뭐 소송까지 좀 각오를 하셔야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좀 복잡한 물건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음. 음. 어. 아. 네.
이 다가구 같은 경우에 다세대랑 다가구를 구분을 잘 못하실 수 있는데 다세대는 빌라처럼 세대별로 다 등기가 돼 있는 거고 이 다가구는 단독주택의 일종이에요.
음. 네. 네. 음.
근데 실제로 가보면 이제 가구별로 다 독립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어, 원-
이게 원래는 단독주택처럼 취급을 해서 입주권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음.
전체 건물에.
네.
근데 그렇게 되면 가구별로 다 독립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억울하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일정한 요건을 갖추게 되면 어, 이제 다가구도 가구별로 또 입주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때 건축물 대장까지 다 떼어보셔야 이제 명확하게 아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상가도 굉장히 많이 말씀하시는데 재개발과 재건축 상가의 가치가 좀 달라요.
네. 음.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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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재개발은 뭐 거의 상가를, 상가의 권리가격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지, 볼 수 없으면은 뭐 아파트 입주권 받기가 좀 어려우니까 사실 상가조합원은 상가를 분양받는 게 원칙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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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개발이요.
근, 예, 재개발, 재건축 둘 다 그런데, 근데 실제로 이제 상가는 그 재건축, 재개발 후에 그 상권이 어떻게 형성될지도 모르고 또 이제 상가 조합원은 소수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다수인 아파트 조합원에 의해서 권리 의무 관계가 좀 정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상가 조합원 분양가도 상당히 높게 책정되는 사례들도 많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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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혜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보통 반대를 하시죠.
네.
근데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권리가액이 굉장히 높아야만 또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별로 가치가 없어요.
음. 음.
빌딩 갖고 있는 거 아니면.
어.
근데 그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음.
이제 재건축 은마 아파트 같은 데들도 이제 상가조합원 한 이백 명 되잖아요.
음. 분쟁 많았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여기가 왜 그러냐면 재건축은 조합 설립을 받으려면 동별 과반수 동의를 또 받아야만 가능해요.
예. 음. 음.
요즘에 요건이 좀 완화되기는 했는데, 근데 이제 그 달리 말하면 이제 상가조합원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조합 설립 자체가 안 되니까 사업이 갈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사업 수익성이 좀 좋은 곳들, 뭐 이런 경우에는 어, 뭐 강남 재건축이나 목동이나 여의도 이런 데들은 이제 그 상가조합원에게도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길을 좀 열어줘서 이런 것들을 좀 비교적 자유롭게 정관에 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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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재건축 속도를 좀 내는 방향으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입지가 좀 훌륭하고 재건축 수익성이 좋다라고 보시면 어, 이제 재건축 상가는 충분히 이제 또 투자 가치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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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막 유형에 따라 굉장히 막 다양해서 다 잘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모든 게 정관에 써 있나요, 혹시?
아, 그렇지 않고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이게 법에도 있고 조례에도 있고 부칙마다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전문가가 아닌 입장에서 이거를 일일이 찾아서 빠짐없이 이게 입주권이 나오는 사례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는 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네. 음. 네.
네.
이것도 역시 변호사의 자문을 구한 다음에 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일 것 같긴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원조합이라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오던데요.
네.
어, 원주 이제 주택이 돼서 원조합원이 승계할 때랑 그리고 그냥 그 승계조합원이 승계할 때랑 세금적인 또 차이가 있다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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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과 땅 차이예요.
어, 이것도 하늘은 땅 차이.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조합원은 당, 당초 부동산을 취득을 했으면 주택을 취득했잖아요.
<laughs> 열 배 차이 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완성된 다음에 양도를 했으면은 이 종전 주택을 보유를 계속 한 걸로 간주가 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지 비과세 규정을 적용할 때, 세율을 적용할 때 모두 통산해서 계산해 주는데 승계조합원은 준공일로부터 보유기간 계산이 가버리니까 비과세 규정을 적용할 때, 세율 적용할 때, 장특공제 적용할 때 다 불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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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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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아까 그 가운데 확 떠버리니까.
떠버리니까.
예.
그래서 이, 어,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투자하신 분, 양도하신 분도 관청일 이전에 양도를 해서 부동산으로 양도를 하고 부동산으로 취득을 해야 유리하고요.
네. 음. 네. 네.
예.
네.
대신 승계조합원들은 불리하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대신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집을 한 채 더 살 때는, 주택을 살 때는 반드시 삼 년 안에 팔아야 돼요.
아. 네. 네. 네.
근데 입주권을 사면 입주권 산 날로부터 삼 년 안에 팔 수도 있고 못 팔면 재개발 재건축된 집으로 들어가서 이사를 가서 삼 년 안에 내가 일 년 살고 그다음에 이거를 저 기존 주택을 양도를 해도 비과세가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합원 입주권을 사면은 내 양도 처분 기간이 굉장히 늘어나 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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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음.
왜냐하면 관처 나서 삼 구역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났을 것 같아요.
네.
한남 삼 구역이.
네.
그러면 오월 달에 사신 분은 삼 년 안에 무조건 팔아야 되는데 칠월 달에 사신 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부터 그 다음에 지금 준공 떨어지고 삼 년 후에 파니까 지금 준공 떨어지려면 이천삼십 몇 년 됐, 됐잖아요.
음. 네. 음. 네. 오, 네.
거의 십 년 정도가 유예가 주어버리는 꼴이 되니까 일시적 일세대 이 주택을 가지고 투자하실 분들은 주택을 사지 말고 입주권을 사는 게 유리하고, 네, 이 재개발 재건축 자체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네, 내가 이걸 사서 팔거나 이럴 분들은 부동산으로 양도를 하거나 부동산으로 취득해서 부동산으로 양도를 해야 돼요.
어. 네. 입주권이다. 음. 네. 네. 음.
그래서 원조합원의 지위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만약에 관처가 난 이후에 취득을 했으면 그런 보유기간에 예, 여러 가지로 불이익을 보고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 더군다나 지금 준공 떨어지고 이 년 안에 팔아버리면 비과세도 안 되고 단기세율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짜리가 적용되니까 큰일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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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것도 진짜 사실 <laughs> 어, 언젠지 기간을 막 따져보고 이제 하셔야 되는 부분이네요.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가조합원의 경우는 조합원 입주권을 받았잖아요.
예. 음. 네.
그러면 승계조합원하고 똑같이 취급해요.
음.
원조합원이 아니에요. 여기는.
어.
주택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신 무허가 뭐 다가구 다 마찬가지인가요?
이제 무허가는 조금 달라요.
아, 달라요.
예, 무허가는 좀 다르고, 무허가는 시유지나 국유지를 불허받은 분들은 예, 조, 건물 보유기간하고 똑같이 취급을 해줘요.
네. 음.
그거는 이제 세법상 좀 혜택을 주는 거죠.
네.
사유지에서 무허가를 있는 사람들은 부수토지를 새로 취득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때는 준공 시점에서 취득한 걸로 봐요. 그게 전혀 건물과 토지가 또 다르게 되죠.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조합원 중에서도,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 기존 조합원 중에서도 제가 분담금을 납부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럼 분담금을 납부했다는 거는 새로운 건물이 늘어나거나 부수토지가 늘어나겠죠.
네. 네.
그러면 건물 면적이 늘어난 것은 이거는 종전 건물의 연속으로 봐줘요.
네.
그러니까 새로운 건물 취득으로 안 봐. 근데 부수토지가 늘어난 거는 부수토지 늘어난 만큼, 늘어난 만큼을 새로 취득으로 봐요.
음. 네. 토지 부분만요?
토지 부분만.
어.
그래서 준공일에 취득한 걸로 봐서 보유기간을 계산을 해서 그만큼 이 년이 안 되면 비과세가 안 되고 세율이 단기세율이 적용돼 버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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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분담금을 내신 분 중에 부수토지가 증가한 분들은 준공일로부터 무조건 이 년 지나서 팔아야 돼요.
네. 네. 어, 되게 어렵고 중요한 얘기네요.
어렵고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상가조합원, 그 다음에 주택이 아닌 조합원들 중에 조합원 입주권으로 주택을 받으신 분들은 예, 보유기간 계산이나 거주기간 계산을 준공일로부터 계산된다.
네. 네. 네.
옛날 거 보유기간 계산 다 날아가 버려요.
음, 음, 승계 받는 순간 다 날아가 버린다.
예. 네, 아니 원래 나대지 갖고 있거나 상가를 갖고 있거나 공장을 갖고 있었던 분들은 주택으로 변환시켰잖아요.
아, 아, 예, 네. 음, 음, 음. 네.
그럼 관리처분부터 내가 주택을 가진 걸로 본단 말이에요.
아, 관처부터요?
관철부터 본단 말이에요. 그럼 승계조합하고 똑같이 취급한다는 거지.
예. 네.
그럼 보유기간 계산을 옛날이 부동산이 아니라 네, 준공일로부터 예, 따져서 이 년을 넘어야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걸로 보고 이 년이 안 돼버리면 단기세율 적용이 돼버린다는 거지.
음, 음. 네. 어, 어.
예. 그래서 이게 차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아까 상가 갖고 있다가 이렇게 입주권 받는 거 좋긴 한데, 그래도 세금적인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되네요.
네. 불리한 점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무조건 이 년은 넘겨야 된다.
어, 이 년은 남겨야 된다.
아.
그리고 아까 분담금 얘기하셨는데 분담금을 이제 납부를 요즘엔 거의 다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는 낸 사례가 없는데 이제 앞으로 납부하게 되면은 납부하는 순간 부수토지가 이제 생기는 거니까.
네. 네. 새로 취득하는 것이 건물일 때는 상관없는데 부수토지가 늘어났으면 그거는 토지는 새로운 취득으로 봐서 예, 보유기간 계산을 준공일부터 계산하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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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걸 놓쳐버립니다.
아, 네, 세법이 이렇게 되게 복잡하고 어렵고 중요하게 이렇게 규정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걸 적용받은 사람이 없으니까 잘 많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재정비 쪽은 세금 쪽에서, 세금 쪽에서는 중간에 사거나 팔 때, 그리고 뭐 원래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 팔 때는 반드시 몇 분의 세무사님께 예, 점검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세 명한테 받아요.
세 명한테 받으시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네, 법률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이렇게 입주권 나오는 줄 알고 샀는데 이게 현금청산 당하면 내가 산 가격보다도 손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거래하실 때는 사기 전에, 저희 상담은 보통 사고 나서 막 상담을 받아요.
네.
그러지 마시고 <laughs> 사기 전에 반드시 점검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